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후. 여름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자주 찾게 되는 건 무지티죠. 매번 뭐 입지 하면서도 은근슬쩍 무지 티셔츠 이렇게 손에 잡고 계시지 않은가요? 저번에는 전반적인 여름 스타일링을 좀 가볍고 다양하게 짚어봤다면 오늘은 무지티를 좀 심심하지 않게 조금 더 예쁘게 입는 스타일링 팁들을 준비해봤어요. 자, 그럼 올 여름 무지티 뽕 빠지게 입는 방법 보러 가실까요? 우!
Stalkers.
가장 먼저 내가 갖고 있는 무지 티셔츠의 단품력을 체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뭐 툭티가 좀 심한 편이라거나 체형 보완이 정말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티셔츠를 조금 더 도톰하고 탄탄한 원단으로 가져가시면 좋죠. 뭐 두툼해지면 더워질 수는 있죠. 하지만 뭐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 법, 포기는 해야지. 20수가 가장 무난한 티셔츠 두께감이라고 쳤을 때 좀 더 낮은 수로 가주시면 돼요. 20 언더로. 10수에 가까운 티셔츠를 입으면 확실히 덜 비칩니다. 아니면 요즘엔 니플 패치 정말 잘 나오니까 한 통 구매하셔서 여름에 밝은 옷 입으실 때 계속 써주면 되죠. 그리고 추구미가 미니멀 깔끔이신 분들께도 조금은 탄탄하고 도톰한 티셔츠 하나쯤은 추천드려요. 도톰한 친구들이 찌비치, 뭐 체형 보완 해주는 건 물론이고 탄탄한 원단감 때문에 살짝 각이 잡혀서 깔끔한 맛을 내줍니다. 물론 이것도 살짝 더워질 수는 있지만 정말 샤프하고 깔끔한 이미지 주고 싶다? 도톰한 티셔츠 강추요. 반대로 추구미가 힙하고 캐주얼하다! 기본 무지티로 워싱감이 좀 들어간 티셔츠를 선택해주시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런 캐주얼한 무드에선 오히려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핏감 역시 취향에 맞게 나랑 잘 어울리는 걸로 택해주시면 좋습니다. 체형 보완을 원하신다면 탄탄한 걸로, 여유롭고 낭낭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오버하게 입어주시는 거죠. 물론 정답은 없지만 살짝 티셔츠가 이렇게 보완해줌으로써
내가 가리고 싶은 데를 가리는 거지.
그게 찌일 수도 있고 뭐 뱃살일 수도 있고.
Stalkers.
다음으로 무지티를 한 끗 다르게 활용하는 방법은 바로 소매 롤업인데요. 이 롤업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은근 있어요. 무심한 듯 하면서도 어느 정도 신경을 쓴 듯한 그 느낌. 특히 레귤러한 핏감의 티셔츠라면 소매 롤업을 해줌으로써 semi must fit 느낌으로 입어줄 수 있는 거죠. 뭔가 살짝의 변화를 주고 싶다. 롤업 한번 도전해보세요. 다음은 흰색만 고집하지 않고 컬러 무지티 활용하기. 무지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프린팅 티셔츠 추천 안 드려요. 그냥 다양한 컬러감의 무지티를 추천드리는데 상의와 팬츠 다양한 컬러 조합들로 다양한 코디 연출이 가능한 거죠.
Stalkers.
자, 이제는 좀 나아가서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얹어서 포인트를 주는 거. 요즘 핀터레스트 감성이 크롭 티셔츠라고 해서 내가 꼭 크롭 티셔츠를 선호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크롭 핏이던 기본 티셔츠던 액세서리들, 조미료템들을 얹어주시면 코디가 좀 더 풍성해집니다. 특히 여름에 옷들이 심플해지니까, 입을 게 많이 없으니까 액세서리 신경 써주면 달라요, 달라. 그중에서도 쉽게 따라하기 좋은 거 벨트와 키링 활용하는 건데요. 특히 미니멀하고 깔끔한 코디에 벨트를 활용해주면 다리도 길어 보이면서 액세서리 같은 효과를 주기 때문에 여름 시즌 적극 추천이요. 뭐 크롭한 기장의 티셔츠를 입어주신다면 굳이 넣입을 안 하시더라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벨트가 드러나기 때문에 더욱 쉽게 벨트나 키링 연출할 수 있는 거죠. 가장 무난하게 블랙, 브라운 요 정도 벨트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같은 옷을 입어도 블랙이냐 브라운이냐에 따라 무드가 살짝 달라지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시크 도도 느낌은 블랙, 좀 더 부드럽고 우아한 이미지는 브라운. 벨트, 키링 요 액세서리들은 내 취향 아니다. 혹은 여기에다가 추가로 뭔가를 더 얹고 싶다. 그럼 모자 활용 강추요. 특히 여름엔 멋도 부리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해주니까 일석이조.
계절감과 잘 어울리는 컬러로 하나 탁 써주시면 확실히 사진에서 진짜 잘 나오고요. 센스 있게 컬러 포인트를 준 그런 꾸안꾸 느낌 연출도 완전 가능. 특히 요즘엔 캠프캡, 볼캡 다양한 스타일로 나오고 있어서 골라 쓰는 재미도 있고 최근 저도 여러 개 구매했으니까 이 영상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자로 컬러 포인트를 주셔도 좋지만 아무래도 화려한 모자를 갖고 계실 분들이 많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따라하기 쉬운 코디 조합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모자만 빼고 보면 담백한가 싶은데 모자를 얹어줌으로써 전체적인 코디가 풍성해지는 느낌이죠. 근데 또 여름이니까 포인트 컬러가 이렇게 살짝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아예 쨍한 컬러도 한번 추천드려볼게요. 그리고 여름엔 벨트, 모자, 키링 뭐 이런 거 다 같이 해줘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작은 부분 모아 모아서 꾸며봅시다.
Stalkers.
자, 마지막은 슈즈에 포인트를 주는 거. 신발에 악센 포인트를 주는 거죠. 스니커즈만 고집하지 말고 여름에 로퍼, 뮬 이런 거 많잖아요. 로퍼와 뮬을 신어주면 발을 덮는 면적이 작아지면서 시각적으로도 시원하고 개방적인 느낌을 줘요. 아니면 아예 컬러감 있는 운동화를 매칭해줘서 컬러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있고요. 특히 반바지랑 매칭했을 때 조금 더 확실히 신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반바지 입으시는 분들 신발 포인트 룩 추천이요. 깔끔한 여름 코디에 로퍼 얹어주면 클래식하면서도 preppy한 느낌으로 무지티 코디가 가능하죠. 그런데 요즘 로퍼 활용도가 높은 건 또 핀터레스트 감성 코디 아니냐고. 클래식한 로퍼가 코디에 들어가줌으로써 살짝의 꾸민 듯한 그 느낌을 내주는데 전 그게 참 예쁜 것 같아요. 스웨이드 뮬로 미니멀한 코디에 여유로운 감성까지 챙겨주고 앞서 추천드린 액세서리들을 함께 활용해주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코디를 풍성하게. 신고 벗기 편해서 좋기도 하고 발가락은 드러나지 않지만 양말 잘 매칭해주면 센스 팡팡. 자, 마지막은 여름에도 내 옷장은 무채색 풍년이다. 많으시죠? 상하이에서 힘을 빼고 신발에 포인트를 줘서 그래도 남다른 코디 연출을 해줄 수 있어요. 그렇다고 막 화려한 신발을 신으라는 건 아니고 포인트 컬러 슈즈 정도 매칭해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꼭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왕 멋부릴 거 기깔나게 액세서리들 총동원하는 그런 친구들 있더라고요. 맨날 이러고 출근해요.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여름에 가장 많이들 입으실 무지티 조금 더 예쁘게 입는 법 보고 오셨는데요. 확실히 심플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액세서리들이 마구마구 얹어줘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액세서리 한번 얹어주기 시작하면 이제 없으면 허전해. 그리고 저희 스토커즈 네이버 카페에 코디 좀 많이 올려주세요. 내가 뭘 했어? 여러분들은 날 계속 보지만 나도 여러분들이 궁금하다고. 자, 그럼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실 만한 아이템으로 코디하는 영상 이렇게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엔 뭐로 해드릴까요? 다 갖고 있는 거. 셔츠?